영산강 상류 광주천에 왔습니다. 낚시하는 분이 오셨네요. 지난번에 저분이 크게 잉어를 잡았었는데 제가 직접 보기도 확인했는데요. 월척이 아니라 칠십, 팔십 센티미터 정도 잉어니까 그 잉어를 잡더라고요. 저 지금 릴로 지금 어, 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저기 아마 사기 낚시 거예요. 사기 낚시 넣고 막 당겨 가지고 이렇게 잡히는 건데, 뭐 지렁이라든가 뭐 밑밥을 에, 그냥 사기, 사기로 한 거 있죠. <laughs> 그거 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그걸로 해갖고 이렇게 다 끌어요. 끌으면은 칙칙칙 채지 않습니까? 그때 걸리는 거지. 그러니까 거기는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? 저 한번 좀 밑밥 맛이라도 봐야 되는데 그런 것도 없이 걸려 들어가니까, 걸려드니까. 날씨가 따뜻해 가지고 낚시할 만한 철입니다만 아직은 이제 날씨가 추우니까 이월 달이니까 한번 지금 보니까 한, 아, 오늘은 뭐 소득이 없는 것 같아요. 뒤에 보니까 <laughs> 그냥 망태가 비었습니다. 비어. 아, 물이 예전보다는 많이 깨끗해져 가지고 여기서 잡은 것도 식용으로 가능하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만은, 옛날에 말 있죠. 영산강 물방 고기반이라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상류고 광주천으로 보면은 하류에 해당됩니다만은, <clears throat> 고기 잡은 것까지 화면으로 잡아, 잡아보면 좋을 텐데 <laughs> 언제 걸릴지 알 수가 있어야지. 계속 던지고 채고. 마칩니다.